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알파벳 괴물 O와 만난 거북도사와 알파벳 괴물 친구들은 알파벳 괴물 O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알파벳 괴물 O는 그 전에 자신과 한번 달리기 시합을 해주라고 부탁한다. CAB 상태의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 아주 가볍게 알파벳 괴물 O와의 달리기 시합에서 이기는데 성공하자 알파벳 괴물 O는 슈퍼파워 상태로 변신한 뒤 다시 한 번 더 달리기를 하자고 해 달리기를 한 번 더 하게 되는데, 달리는 도중 보석을 사용해 CAB 캡을 못 움직이게 한 뒤 결국 알파벳 괴물 O가 달리기 시합에서 이기게 된다. 달리기가 끝난 뒤 거북도사는 알파벳 괴물 O에게 달리기도 했으니 다시 한번 도와달라고 말하지만 알파벳 괴물 O의 마음은 바뀌고 말았는데, 아니, 알파벳 괴물 O, 조금 전에 했던 말이랑 다르잖아. 그래도 약속은 약속인데 달리기도 했으니까 우리를 도와줘, 부탁이야.
맞아. 하지마. 마음이 바뀌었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지? 우리들을 도와줄 건데 알파벳 괴물 O.
지금 1대1 상황이니까 만약 이번 달리기에서 나를 이기면 도와줄게.
뭐라고? 아니, 단순하게 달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알파벳 괴물 O 너를 이기면? 그러면 잠시만, 바로 달리기 하기 전에 쉬는 시간 좀 가지자고. 재정비 해야 될 거 아니야, 알파벳 괴물 O.
오, 알겠어.
아니, 알파벳 괴물 친구들, 조금 전에 알파벳 괴물 O가 하는 말 너희들도 들었겠지만 달리기에서 알파벳 괴물 O를 이겨야 되는데 지금 알파벳 괴물 O가 슈퍼파워 상태라서 조금 전에도 보석을 사용해서 달리기에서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정확히 알파벳 괴물 O가 사용하는 보석의 능력은 뭐야?
P 알파벳 O의 보석은 쌍점, 보석, 쌍점, 보석의 능력은 자력, 자석이라고. O의 보석은 여러 알파벳이나 생명체를 한 줄로 묶을 수 있어.
뭐라고? 자력? 그래, 문장부호 쌍점 뒤에는 여러 문장들이 이어지니까 그래서 알파벳 괴물 O의 보석 능력도 그런 건가? 그렇다면 알파벳 괴물 O가 저 능력을 사용하면 CAB 캡 상태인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 제대로 달리지도 못하고 다시 알파벳 괴물 O한테 패배하고 말텐데 좋은 방법이 없으려나?
에이, 무슨 소리야, 거북이. 다시 한번 우리들이 달리기를 한다면 이길 수 있다고.
C, 그래, 맞아. 거북이, 조금 전에는 우리가 방심해서 진 거라고.
B, 나는 방심 안 했는데.
좋은 방법이라. 그러면은 알파벳 P가 대신 달리기를 하면 되잖아.
알파벳 괴물 P가 대신 달리기?
알파벳 B의 능력인 스피드 능력. 아무리 알파벳 괴물오가 자력으로 알파벳 B를 묶으려고 해도 능력을 무효화시키는 건 아니라서 알파벳 P가 알파벳 O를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오, 그래. 알파벳 괴물 P, 알파벳 괴물 P의 느낌표 보석은 스피드 능력이었지? 그러면 알파벳 괴물 O한테 말 좀 하고 올게. 알파벳 괴물 O!
오, 준비됐어.
준비는 됐는데 CAB, 캡이 지금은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대신 알파벳 괴물 P가 달리기 시합을 해도 될까?
오, 알파벳 P.
알파벳 괴물 O, 너는 어차피 엄청나게 빠른 알파벳 괴물 친구잖아.
오, 맞아. 그럼 그렇게 해요.
좋았어. 그러면 알파벳 괴물 P, 알파벳 괴물 O 출발선 잘 지키고 알파벳 괴물 G가 뿔피리를 불면 달리기를 시작하는 거라고. 이번에 우리가 달리기 시합에서 이기면 꼭 약속 지켜야 돼. 그럼 알파벳 괴물 G 뿔피리를 불어줘.
쥐야, 다들 준비됐지? 쥐야.
오, 알파벳 괴물 P!
오, 역시 알파벳 B 빠르네. 그러면 바로 쌍점보석.
P, 아니, 지금 거의 다 왔는데 능력을 사용하다니. 그렇다면 나도 느낌표 보석을.
오, 맞아. 알파벳 P는 스피드.
이겼다. 알파벳 괴물 P가 알파벳 괴물 O랑 달리기에서 승리했어. 알파벳 괴물 O, 이제 그러면 우리를 정말로 도와주는 거지?
오, 그래요. 알파벳 P 역시 빠르네.
좋았어. 그러면은 알파벳 괴물 O까지 이제 우리를 도와주기로 했고, 그러면 알파벳 괴물 P, 이제 다음 우리가 만나야 될 슈퍼파워 알파벳 친구가 LMNOP 알파벳 괴물 L이랑 N인 거지?
P, 그래, 맞아. 거북이. 다음은 이제 알파벳 N을 만나러 가보자고.
그런데 알파벳 N은 지금 어디에 있는데? 그 녀석은 나도 우리 슈퍼파워 컴비 LMNOP 중에서도 엉뚱한 녀석이라 어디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오, 알파벳 N, 알파벳 N, 어라, 저기, 저거 알파벳 N 아니야.
N, 뭐야, 너희 나 빼고 알파벳 친구들 모임이라도 하고 있었센? N, 이거 좀 서운하네.
에이, 아니, 알파벳 괴물 N, 호랑이도 제 말하면, 아니, 알파벳 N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정말로 왔잖아.
N, 뭐야, 너희들 나를 찾고 있었센?
에이, 그래, 우리는 지금 슈퍼파워 알파벳들을 찾으러 다니고 있었다고.
아니 뭐야, 알파벳 괴물 N이 저기서 우리가 달리기 시합하는 거를 지켜보고 있었던 거야?
N, superpower? 하긴 내 superpower가 좀 강력하긴 하지. 뭐 N, 알파벳 M, P, O, 너희들 지금 다 superpower 상태네. 그러면 나도 변신을 해볼래.
오, 과연 약간 장난꾸러기 같이 생긴 주황색의 알파벳 괴물 N이 변신을 한다면 어떤 모습이 되려나?
N, N,
어라? 아니 뭐야, 알파벳 괴물 N의 모습이 알파벳 괴물 M이나 P, O처럼 근육이 생기거나 눈도 초롱초롱해지지도 않고 또 알파벳에 보석이 생기지도 않은 모습인데? 원래 알파벳 괴물 N은 superpower로 변신해도 저런 모습인 건가?
N, 어라? 보석, 어디 갔, N?
뭐라고? 아니 알파벳 괴물 N, 너 지금 보석을 잃어버린 거야?
예, 알파벳 N.
P 보석을 잃어버렸다고?
Oh my God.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